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아버님 오셨어요.
예, 예,
제가 보리 좀 설명 좀 드릴 건데요.
예.
일단 보리가 구내염이 좀 심합니다. 구내염이 심한데 이게 이제 21년도 6월 달에 이제 보리가 부산에서, 그죠?
그런 거예요. 예,
양산 쪽으로 오실 때 당시에 제가 기본적으로 건강 체크라든지 이런 걸 했었었는데 그 당시에 지금 보면 치아가 한 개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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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치아가 한 개가 없어서 제가 그때 당시에도 아버님한테 여기 부산에서 혹시나 발치라든지 이런 거를 좀 거쳤던 아이인지.
예. 제가 기억은 선명하지가 않는데, 그때 양산병원, 부산병원에서 부분 발치를 했다는 걸로 언뜻 들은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그때 아버님이 저한테도 그렇게 좀 말씀을 해주셨었거든요.
예,
그래서 부분적으로 아, 발치가 됐겠구나라고 제가 좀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최근에 아버님 데려오셨을 때 제가 요거를 한번 정확하게 좀 한번 문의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었어요.
예,
그때 이 종합적인 추가 접종 맞으러 왔을 때 당시였는데요.
예, 예,
그때 당시에 저희가 7월 달이었거든요. 7월 19일 날. 요 날이 왔었을 때 잇몸의 염증이 너무 심해지고 이 마찬가지로 지금 보면 요게 이 발치를 했던 데라고 하기에는 조금 좀 애매하게 뭔가 지금 좀 있는 것 같이 좀 보이고 요 위쪽에도 염증이 좀 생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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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게 특징적으로 보면 저희가 이제 많은 아이들이 저런 경우들이 있는데요.
예, 예,
치아 흡수성 병변 때문에 치아가 빠지거나 했었을 때 보일 수 있는 어떤 뭐 무조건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
예,
제가 의심을 하기에는 이 치아 흡수성 병변이 와서 아마 저런 식으로 좀 보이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치아 흡수성 병변이라는 게 있고 하면 실제 이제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빨갛게 오다가, 그죠?
예, 예, 예,
그러고 나면 이 위에 있는 치아가 부러집니다. 부러지고 나면 잇몸이 꼭 염증이 없는 듯이 변하다가 한 번씩 간헐적으로 염증 같은 것들이 올라오는데요.
예, 예, 예,
요거는 보리가 아니라 다른 아이예요. 제가 이제 다른 아이들 오고 하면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설명 듣고자 내려온 제가 찍은 사진인데요.
예,
실제로 이제 이렇게 잇몸은 매끈하게 보이고 있지만 실제로 치아 흡수성 병변에 대한 방사선을 찍어보면 이렇게 보여요.
예, 예,
요 치아가 지금 요 맨 안쪽에 치아고요.
예, 예,
요 가운데 있는 치아가 여기 가운데 있는 치아고요.
예.
요쪽 앞에 있는 치아가 없는 듯이 보이는데 지금 보면 뿌리 부위가 요렇게 지금 보면 그대로 들어있어요.
아, 예, 예,
예, 이게 치아 흡수성 병변이라고 불리는 병입니다.
예.
병인데 치아가 예, 예.
우리 애들한테도 몇몇 있었잖아요. 예, 저 딸내미도 있었고.
근데, 예, 근데 이제 그 달님이든 다른 아이들은 제가 어릴 때부터 제가 봤던 아이다 보니까, 제가 이빨 뽑은 거는 제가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 아, 이빨을 뽑아서 잇몸이 맨들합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잇몸은 맨들한데, 부분적으로 발치한 게 아니라, 겉부분에 있는 것들이 부러진 거예요.
예, 예,
부러지고 없어져서, 잇몸이 덮어서 맨들하게 보이지, 실제로는 치아흡수성 병변이 그대로 안쪽에 남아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게 특징적인 부분이 뭐냐면 치아흡수성 병변은요, 이제 한 개에서 시작이 되기는 하지만 흡수성 병변이 옆으로 옆으로 퍼져나가요.
예.
퍼져나가기 때문에 병이 좀 심해지는 부분이 있는데 실제로 이제 이게 만약에 보리가 부분적으로 발치를 했었으면 상관이 없는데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9월달이거든요.
예. 예. 예.
7월달이네요. 7월 19일 날 잇몸에 대한 염증이 뭔가가 여기에 발치가 제대로 되고 있으면 여기 잇몸에 염증 올라올 확률이 좀 적은데 잇몸에 염증이 갑자기 생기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때도 제가 아버님 보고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 했는데 아버님이 그때도 똑같이
예. 그러고는 못 물어봤는데, 예, 제가
아마도 부산에 있을 때 부분적인 발치를 한 걸로 기억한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뭐, 아니, 근데 그 기억도요, 선명하지가 않아요, 제가.
예. 그죠.
워낙 오래돼가지고, 예,
너무 많은 아이들이고, 그죠. 그래서, 부분적으로 발치가 있는데 왜 이래 잇몸에 염증이 생길까 해서 제가 그때 당시부터 해서는 약 지어드리거나 할 때 잇몸약을 조금 넣어드렸어요.
예, 예, 예,
잇몸약을 넣어서 캡슐 크기 아마 좀 많이 커졌을 건데요.
예,
이 잇몸약을 먹고 난 이후에 오늘도 아버님이 좀 잇몸이 안 좋은 것 같아 해서 데려오셨는데 잇몸 상태가 더 안 좋아져요, 아버님.
예,
지금 보시면 요게 그때 7월 달이고요.
예, 예,
지금 불과 두 달밖에 안 지났거든요. 두 달이 지났는데 지금 잇몸이 여기 보면 좌우로 부어 있잖아요.
예,
그죠?
예,
7월 달입니다. 오늘 한번 보시면 잇몸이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있잖아요.
예,
이게 막 피가 나고 있거든요, 실제로.
예,
그래서 이게 진짜 뭔가가 잇몸이 너무 많이 붓고 하는 걸로 봐서 만약에 이 치아가 발치가 안 된 거면 이게 이제 발치를 안 하고 한 치아들은 옆쪽으로 옆쪽으로 해서 염증이 퍼져나가거든요, 실제로.
예, 예,
그래서 저희 보면 8월이도 마찬가지로 보면 이 발치가 전발치가 되고, 그죠?
예, 예, 예,
호섭이도 마찬가지로 이제 발치가 전발치가 되고, 전발치를 하는 아이들이 처음부터 모든 치아가 한 번에 오지는 않고요.
예,
이게 치협수성 병변이 있으면 주기적으로 퍼져나갑니다.
예,
퍼져나가면서 병들이 생기는데, 뭔가 치협수성 병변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7월달만 하더라도 목구멍에 대한 염증이 깨끗했거든요. 조금 물론 부어있기는 하지만요.
예, 예,
근데 오늘 한번 보시면 요 설대라고 해서 요 부위가 지금 요 부위예요. 아래쪽에 보이는 요 안에 뭔가 동그란 거 보이는 거 보이시죠?
예,
위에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뭔가 잇몸 조직이 조금 붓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또 다른 원인일 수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저희 보리가 계속 경련하고, 그죠? 한 번씩 사경이라고 해서 고개도 꺾이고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이 생기는데 요 근래는 이제 약을 먹고 있으니까 없죠.
예, 예, 요 근래는 또 그런 게 없더라고요. 예,
없는데 이 얘네들이 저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예,
이게 비인두종이라고 해서 폴립이라는 종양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목구멍을 벌렸을 때 목구멍 안쪽에 뭔가가 이렇게 비치는 듯이 보이는, 그런 어떤 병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경련하고 이런 것들하고 조금 관련이 있습니다. 관련이 있고, 이게 실제로 보면 귀 안에 벌리면 목구멍 안쪽에서 뭔가가 동그랗게 나오는 건데, 이게 귀 안쪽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고실계라고 해서 전정계를 통해서 이쪽으로 나오게 되는 그런 특징적인 부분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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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실제 목구멍 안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벌리면 뭐가 있는 거죠.
예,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수술을 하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CT를 다시 한번 좀 찍어봐야 되고요.
예,
예, CT 찍고 나면 여기에 뼈라든지 이런 것들을 분리를 해서 정확하게 떼내줘야 되는 어떤 수술적인 방법이다 보니까 사실은 이게 이제 이 저희 같은 병원보다는 조금 더 큰 병원에서 진행하는 게 맞기는 하고요.
예, 예,
이거는 두 번째로는 요 안에 있는 부분을 물론 저희가 핀셋 같은 걸로 잡아서 떼는 시술도 하기는 하는데 그거는 사실 정확한 방법이 아니기는 합니다.
예, 예,
원래 목 밑으로 해서 여기 절개를 해서 요 안쪽에 들어있는 게 뼈 안쪽에 들어있는 거거든요.
예, 예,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요 뼈 안쪽으로.
예, 예, 예,
그래서 목 밑으로 해서 절개를 해서 이 뼈를 깨 부셔서 이 안에 있는 요 내용물을 잡고 다 제거를 해줘야지 완치가 되는 그런 병이기는 해요.
예, 예. 그러면 보리는 지금 메디컬 센터 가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럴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근데 그 전에는 안 보였어서 뭔가 잇몸 염증이 심해지면서 뭔가 염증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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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긴가민가 해서 일단은 염증에 대한 치료를 먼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일단은 이게 지금 하루에 한 번 저희가 보리 약을 먹게끔 제가 드리고 있잖아요. 좀 수월하게.
예.
근데 맞아요.
어제부터 약이 없어서 못 먹였습니다. 예,
근데 이게 이제 잇몸에 있는 염증이 너무 심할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예.
하루에 한 번보다는 하루에 두 번이 훨씬 더 잇몸 염증에는 효과적이기 때문에.
예, 보리가 성격이 급박해가지고 약 먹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죠. 쉽지가 않죠. 그래서 잇몸도 지금
예, 다른 애들 같으면 강제로 어떻게 하는데 저는 심장병이 있으니까 강제로 제압하기도 참 겁나고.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잇몸의 염증이 너무 좀 심하기는 한데 아버님, 제가 오늘 일단은 주사는 맞췄습니다. 그래서 예.
그러면 그 저 잇몸 안에 그 뿌리가 살아있으면 그 저 수술 방법으로 제거 안 됩니까?
이거요.
예,
이거 그 수술을 해야 돼요. 해야 되는데 실제로 잇몸의 염증이 너무 심하고 또 마취하기가 좀 쉽지 않은 심장병이 있고 또 경련하는 그런
예, 예. 그러니까 예전에 소원이라는 애도 구내염 수술해 주러 갔다가 심장병 때문에 못 깨어나올 수 있다 해가지고 되돌아온 적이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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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그래서 심장병 때문에 마취를 못하고 있는 아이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아버님. 그래서 이게 저희 보리 같은 경우는 심장병도 있고, 그죠?
예, 예, 예,
경련도 하고, 그죠? 원인 모르게 등 쪽에 그때 고름 생겨가지고 고생도 좀 하고.
예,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치아는 사실 이렇게까지 악화된 적이 없었는데, 처음 왔을 때부터 뭔가 이빨 하나가 없는 게 좀 했는데, 뭔가 흡수성 병변처럼 보이면서 잇몸에 대한 염증이 하루 한 번 먹는 잇몸약을 넣어줘도 지금 많이 붓거든요.
예, 예, 예,
그렇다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치아 흡수성 병변일 가능성이 높다.
예,
다만 마취하기가 저희가 수월한 환자는 아니에요. 보리는 수월한 환자는 아니어서 사실은 이럴 경우에는 저희가 테스트를 한번 거칩니다. 저희 대박이도 그렇고 호섭이도 그렇고 약을 두 번씩 먹잖아요.
예,
이게 잇몸의 염증을 좀 확 줄어들게끔 하는 약을 하루 한 번이 아니라 하루 두 번으로 좀 나눠서 경련하고 심장약도 같이 포함을 해서 실제로 약을 하루에 두 번씩 한번 먹어보고 두 번씩 먹는데 먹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보고요.
예, 아, 예, 예, 예,
잇몸 염증이 좀 깔아앉고 좋아진다라고 하면 차라리 위험을 감수하지 마시고 일단은 마취하고 이런 거 이벤트 없이 약으로서 하루에 두 번씩 좀 케어를 하는 방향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원장님 말씀 들어볼 때는 보리를 지금 마취나 수면 마취가 안 되니까 지금 치아 사진도 못 찍어 본 상황이네요.
예. 예. 예, 하기가 좀 힘들죠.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저희가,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추측으로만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추정으로. 예.
예,
그래서 약을 먹고 분명히 좋아지면 이거는 치아흡수성 병변이 아닐 가능성도 있거든요.
예, 예,
왜냐면 진짜 발치를 하나 했었으면 제가 지금 추정으로 말씀드려서 좀 애매하긴 한데 이제 그 부분이 정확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발치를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선명치가 않아가지고.
제 생각에는. 이제는 좀 정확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이제 이게 단순하게 그냥 뭐 아이들 발치하고 하는 거면 마취하고 해봅시다라고 제가 치과방사선도 찍고 할 건데, 저희 보리는 사실 진정제 도입하기도 쉽지도 않고, 오늘 목구멍을 찍어야 돼서 제가 예전에는 그냥 입을 확확 벌리게끔 했는데 오늘 보시면 뭔가 이 검은색 테두리가 보이잖아요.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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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게 호흡 진정제 살짝만 씌우고 바로 깨웠거든요. 혹시 위험할까봐.
안 그래도 여동생이 애가 난폭해가지고 다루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발톱도 지금 못 깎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어? 발톱 깎았어요, 제가. 예, 진정하는 김에.
깎았습니까?
예, 예.
예,
항상 보리는 제가, 예전부터 집에서 못 깎는다 하셔서, 보리는 제가 항상 깎아요.
예, 예,
병원에 오면. 지난번에 저희 그 종합접종 마칠 때도 제가 깎아드렸는데, 아버님. 예.
예.
올 때마다 제가 보리는 계속 깎을 거예요.
쟤는 제압을 하려 해도 막 흥분하고 하면은 쓰러질까 싶어가지고.
근데 아버님, 저거, 아버님한테는 좀 손길이 그렇지만, 저, 여동생분한테는 좀 친숙하지 않나요, 보리가?
아니요, 제가 빡치게 되면요, 주인이고 뭐고 없어요.
그래요? 어,
온순한 상태에서는 뭐 만지고 안고 하는데 막 자기가 싫어하는 거 하잖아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사납게 돌변해 버려요.
아, 보리가 저는 여동생분한테 상당히 많이 이게 그 커뮤니케이션이 좀 된다고 그렇게 들어서 예, 네.
평소에는 저도 안고 하죠. 저도 안고 쓰다듬고 다 하는데 싫어하는 거 하면은 애가 돌변해 버려요, 그냥.
싫어하는 행위하면 좀 그렇다. 예전에, 예, 맞아요. 예전에 저희 선생님도 심하게 다쳐가지고 막 꿰매고 이랬었거든요.
예, 예.
예, 그 보리가 조금 그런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애들 같으면은 막 담요 뒤집어 씌워가지고 강제로 어떻게 해보겠는데 얘는 심장병이 있으니까 또 그렇게도 못 하겠더라고요.
예, 또 지병도 있고 이러니까, 그죠?
예. 아, 갑자기 쓰러질까 싶어가지고.
어, 예,
그래서 약 먹일 때는 보통 애들 약 안 먹으려고 발버둥 치는 애들은 제가 애를 제압하고 여동생이 먹이고 하는데 보리는 그렇게도 못해요.
예, 그죠.
그 여동생 혼자서 먹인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
예.
일단은 지금 약을 하루 어떡하죠, 아버님? 하루에 두 번씩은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그거는 어쩔 수 없이 먹이는데 저는 할 수만 있으면 좀 치아 방사선 좀 찍어가지고 진짜 뿌리가 있는지 보고 수술로 제거했으면 좋겠는데, 아이, 그게 안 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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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사실 마음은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 그러지를 못하는 환자여서 그래요, 아버님.
예. 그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예. 예, 저도 저 옛날에 소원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심장병 있는 애들은 마치 옛날에 미소동물병원에 안 데리고 갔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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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걔가 너무 처참하게 그래가지고 갔더만은 아, 얘 심장병이 있어가지고 오래 못 산다고 지금 수술 마취시키면은 영영 못 깨어날 수 있다고 아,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요. 음, 아, 예. 그러면 안 하는 게 맞아요. 예, 예, 예.
결국 걔가 한 1년 반인가 2년 더 살다가 결국 겨울에 얼어 죽었거든요.
아, 예. 아, 그래요.
예,
일단은 보리가 참 저도 난감합니다. 사람 손을 많이 타지도 잘 않고, 사실은 몸무게 덩치도 다른 아이들의 어떤 배다 보니까 힘도 좀 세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뭔가 하기 싫어하는 거 하고 하면 갑자기 돌변하는 거 병원에서는 항상 그래요.
이거는 애가 건강한 상태면 뭐, 지 고양이가 힘세봐야 얼마나 세겠습니까?
보리는 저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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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강제로 제압해서 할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심장병이 있어놓으니까 강제로 어떻게 하지도 못하겠어요.
근데 또 너무 너무 강제로 할 수도 없어요, 보리는. 예. 예, 예.
애 흥분시키면 안 되니까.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게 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일단은 뭐 최소한으로 아이를 스트레스를 좀 덜 주고 하는 거는 그나마 좀 억압을 하긴 해야 되지만 약 먹는 거.
예, 예.
예, 그 말고는 또 마취 들어가고 또 치과방사선 찍고 이러면 또 너무 불안해지니까.
약은 어떻게든 먹이거든요. 살살 달래가지고 막 입 싹 벌려가지고 쏙 집어넣어가지고 막 하면은 약은 어떻게든 먹이는데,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버님 제 생각에는 약을 한 2주 정도만 있잖아요.
음,
하루에 두 번씩으로 나눠서 잇몸 염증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좀 줄어들 수 있는지를 한번 보고 만약에 잇몸 염증이 생각보다 뭐 깨끗하게 잘 줄어든다 하면 약을 먹으면서 굳이 마취에 대한 위험을 감수하지 말고 그렇게 좀 케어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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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빨 뿌리가 남아있다면은 임시방편밖에 안 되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약을 어차피 저희가 심장약을 평생 먹어야 되는 아이다 보니까 어차피 약 먹는 거야 평생 먹는 약에다가 약 성분만 첨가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게 조금 케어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원장님이 그렇게 판단을 내렸으면은 전문가 판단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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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2주 뒤에 잇몸염증이 안 줄어든다 하면 그때는 또 상황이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예, 예,
그때는 진짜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좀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제가 제안을 드릴 수 있기는 한데 일단은 정확한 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예, 염증이 줄어드는지. 예, 그렇게 좀 볼 거고 저희 아버님 호섭인데요.
예, 예.